한 번 더 같이 인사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은 이십삼 년도 마지막 날이자 마지막 주일 예배죠. 우리 마지막인 만큼 더욱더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 함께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힘차게 외치고 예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어떤 하나님을 믿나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믿사옵나이다.
죄를 사는 것을 아멘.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 볼까요? 히엘찬양팀 앞으로 나와주세요.
저기 아름다운 보랏빛 열매처럼 나에게도 열매가 있었으면 귓가에 들려오는 예수님 목소리 나에게 꼭 붙어 있으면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저기 아름다운 보랏빛 열매처럼 나에게도 열매가
있었으면 귓가에 들려오는 예수님 목소리 나에게 꼭 붙어 있으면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맛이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마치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우리 이 시간은 처음 듣는 찬양인데 우리 함께 손을 뻗어서 우리 주변 사, 사람들을, 우리 옆에 친구들을, 선생님을 함께 축복하면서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먼저 옆에 친구를 향해서 축복해 볼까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우리 이번엔 졸업하는 삼 학년, 육 학년 언니들을, 언니 오빠들을 향해 축복해 볼게요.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람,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우리 이제는 반 선생님들을 향해 축복해 볼게요. 우리 옆에 뒤에 계신 반 선생님들을 향해 손을 뻗어 함께 축복할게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이 넘쳐날 거야.
우리 이제 전도사님을 향해 축복해볼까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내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우리 모두를 축복하면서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우리 이제는 마음을 모아서 함께 또 찬양 드리겠습니다.
예수님과 만나는 기쁨의 시간, 내 마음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과 만나는 은혜의 시간, 주님이 나를 만나주시네. 예수님과 만나는 기쁨의 시간, 내 마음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과 만나는 은혜의 시간 주님이 나를 만나주시네.
우리 그대로 자리에 앉아서 손 모으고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이 예배를 주님께서 온전히 받아주시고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는 귀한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모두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